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11월 7일 자 EPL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토트넘 홈에 첼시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러면 토트넘과 첼시로 자 EPL 경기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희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97회차, 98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토트넘과 첼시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토트넘 홈에 자 첼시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새벽 5시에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이라는 경기장에서 경기를 치르고 현재 토트넘은 8승 2무로 현재 승점 26점에 2를 기록하고 있는 토트넘이고, 그에 반면 첼시는 3승 3무 4패로 승점 12점에 13위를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각 팀 뭐 최근 분위기를 보시면 토트넘은 아스날한테 무승부를 했지만 나머지 리버풀, 루턴, 풀럼, 크리스탈 팰리스까지 다 잡아내면서 현재 공식 경기는 4승 1무로 일단 패배가 없는 상태고, 그에 반면 첼시도 풀럼 잡고 번리 잡고 아스날 비겼지만 브렌트포드 지고 블랙번까지 잡으면서 최근 분위기는 3승 1무 1패로 그렇게 그다지 나쁘지 않은 상황이죠. 자, 두 팀 맞대결 성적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22년 1월 6일날 첼시가 연속으로 3경기 잡고 무승부, 마지막 경기는 토트넘이 이기면서 두 팀 맞대결은 첼시가 3승 1무 1패로 조금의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국내 분들이 구매율 한번 보신 것도 지금 75.5%로 1순위로 토트넘 쪽으로 지금 많이 몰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외 배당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정배는 토트넘 쪽으로 정배를 손이 들어줬죠. 2.2배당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역배인 첼시는 3.3배당 정도 배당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무승부 3.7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토트넘과 첼시로 짧게 한번 보셨고, 자, 그러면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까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토트넘과 첼시로 경기 양상으로 짧게 한번 결론 내면, 토트넘은 홈에서 4승, 첼시는 원정에서 2승 1무 1패를 기록하고 있죠. 토트넘은 최근 4연승 기록 중에 있고 홈에서는 4경기 모두 승리하며 도합 20점에 그쳤죠. 자, 이번 경기를 앞두고 주전 풀백 데스티니 우도기의 출전이 불투명하지만 복귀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는 말이고, 첼시는 최근 좌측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무드리크가 근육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하며 그 외 7명이 전력에서 이탈한 상황입니다. 첼시는 최근 풀럼, 번리, 아스날 상대로 2승 1무로 나름의 상승이었지만 직전 브렌트포드와의 홈경기에서 다시 한번 무기력한 0대2 패배를 당했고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그나마 나은 첼시라는 이점을 있겠지만 올 시즌 토트넘의 홈의 공격 수비 밸런스는 맨시티와 같은 엄청나게 좋은 수준을 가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오버 양상쓰게 토트넘의 한 골차 승리로 토트넘 승 오버 쪽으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